안녕하십니까, 군썰 이주석입니다. 지난번 방송에서는 해병대에서 너무나도 유명한 노래 날 곱게 길러서 해병대에 보내려고 이 자식 길렀습니까? 이런 아주 서글픈 가사의 노래 지옥주가의 원조는 해병대가 아니라 해군 UDT였다. 즉 해병대가 해군 UDT 노래를 표절했다. 물론 아무 이유도 없이 해병대의 세 살적 버릇 긴빠이 하듯이 그렇게 가져온 노래는 아니고, 해병대의 적지 않은 인원들이 해군 UDT에서 위탁교육을 받고 다시 해병대로 복귀한 후 자연스럽게 그 노래를 부르면서 이 지옥주가가 해병대 전체로 퍼져나갔다. 그런 사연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방송 말미에 이 노래 말고도 해병대, 해군, 육군은 서로 간의 상대의 곡을 많이도 표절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런 노래 중에서 지옥주가 만큼이나 유명한 노래 해병대 수색대가 및 해병대 IBS 기습특공대가의 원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수색대가가 어떻게 시작하는 노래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먼저 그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금방 기억나실 겁니다. 수중 훈련 4개월의 수색대 용사, 상어를 새겨 달고서 뽐내는 수색대, PT 수영에는 투덜대지만 영자 식사에는 용감한 수색대, 고무보드 울러매고서 파도를 헤쳐나가면 상어떼도 기뻐 날뛰고 산호초 춤춘다. 후야 후야 TNTC3를 가슴에 안고 부수고 파괴하는 용감한 수색대. 이런 노래입니다. 근데 이 노래는 해병대 출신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육군 또 군 면제자분들도 아, 어디서 많이 들었던 노래 같은데 멜로디가 아주 귀에 익어, 이런 느낌을 받지 않으셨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느낌을 받지 못한 분이라면 비교적 젊은 세대이시거나 아니면 60년대 후반 또는 70년대 초반 라디오조차 없는 깊은 산골에서 호야불 켜고 나는 자연인이다 처럼 사신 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병훈련 6개월에 짝대기 2개, 이런 당시 아주 유행했던 노래를 들어보지 못한 분이라는 뜻이죠. 아무튼 해병대 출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왠지 이 노래가 친숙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육군 김일병이라는 60년대 유행가 때문에 그렇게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신병훈련 6개월에 짝대기 2개, 그래도 그게 어디냐고 신나는 김일병, 헤이 브라보 김일병, 이렇게 시작하는 육군 김일병이라는 유행가와 수중훈련 4개월의 수색대 용사, 이런 가사에 해병대 수색대가는 그 곡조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이렇게 당시 유행하던 노래를 해병대식으로 가사를 바꿔서 부른 노래는 이 밖에도 아주 많습니다. 내 전우 아사간 파도 파도는 서글퍼라. 이 노래 원곡은 마포종점 그 노래죠. 거기다가 이제 우리 해병대가 가사만 바꿔서 불렀고, 또 빠따도 아구창도 나 홀로 씹어 삼키며 에헤 시궁창과 화장터를 누비고 다녔던 빠라바라. 이 노래 역시도 해병대 병 121기 가수 최희준 선생의 맨발의 청춘, 이 노래가 원곡이라는 사실. 그 원곡이 그 목소리를 좀 깔아야 돼요. 네. 눈물도 한숨도, 아, 이거 아니다. 나 혼자 씹어 삼키며 뭐 밤거리에 뒷골목을 누비고 다녀도, 비슷하죠? 빠따도 아구창도, 비슷합니다. 아니, 똑같죠 뭐. 예. <clears throat> 아무튼 이게 죄송합니다. 노래가 좀, 예. 아무튼 많은 분들께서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 해병대 수색대가는 육군 김일병이라는 노래가 원곡이라는 사실, 이제 부정하실 분은 한 분도 안 계시리라 믿습니다. 만약에 육군 김일병이라는 히트곡이 해병대 수색대가를 표절했다면 이 노래를 작사 작곡한 정민섭 선생께서는 그 명성에 아주 큰 타격을 받는 거죠. 또 노래를 부른 봉봉사중창단에게도 역시나 좋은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근데도 아직까지 아무 말이 없는 걸 보면 봉봉사중창단이 해병대 수색대가를 표절해서 육군 김일병이라는 노래로 만든 거 아니냐, 뭐 이럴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아무튼 신병훈련 6개월에 짝대기 2개 이렇게 시작하는 육군 김일병, 이 노래는 1967년 1월 연초에 발표된 노래인데 음반 표지를 보시면 육군 김일병 그리고 울릉도 트위스트라는 노래 두 곡이 크게 인쇄되어 있고 작은 글씨로 이 두 노래를 부른 봉봉 대 이씨스터즈 국내 최고 인기 남녀 보컬팀의 경연, 이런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이 음반은 67년 1월 나오자마자 아주 대히트를 쳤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서 1969년에는 육군 김일병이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습니다. 신상옥 감독, 신영균, 최은희, 남정임 등 당대 유명한 배우들이 출연했을 만큼 육군 김일병이라는 노래는 영화로도 히트를 쳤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노래는 언제 어떻게 해서 해병대 수색대가가 되었을까요? 그 전에 해병대는 비록 남의 거를 슬쩍 자기 자리로 위치 이동시키는 긴빠이라는 버릇, 아니 전통 <laughs> 그런 게 있습니다만 이 긴빠이에도 넘어서는 안 될 선이 있었습니다. 즉 같은 군인들 거는 슬쩍 해도 되지만 민간인들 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해병대 수색대가 봉봉사중창단의 노래를 슬쩍 한 건 뭐냐? 봉봉사중창단은 민간인이 아니라 군인이었다는 말이냐? 이런 질문이 나와야 되겠죠. 여기에 대한 저처럼 해병대를 옹호하는 사람의 답변은 아주 간단합니다. 해병대는 결코 민간인인 봉봉사중창단의 노래를 긴빠이하지 않았습니다. 해병대는 그저 이 노래를 해군 UDT에서 <laughs> 훔쳐왔을 뿐입니다. 그럼 민간인 거를 훔친 도둑은 해군 UDT라는 뜻이죠. 그리고 해병대는 그걸 다시 긴빠이 했다.
그럼 <laughs> 장물을 슬쩍 한 거니까, 장물 취득도 죄가 되긴 되네요. 어쨌든 해군 UDT는 민간인이 아니죠. 그럼 해병대는 긴빠이 수칙을 준수했다는 뜻입니다. 같은 군인들 거는 어차피 니 거 내 거가 없는 국방부 물건이니까 막 가져와도 되잖아요. 어떻게 해병대는 항상 그 뭔가가 부족한데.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뭐 육군 사단장 집차도 훔쳐오고 뭐 그랬대잖아요. 아무튼 해병대는 해군 UDT에서 이 노래를 가져왔기 때문에 남들의, 일반인들의 지탄의 대상이 될 수는 없습니다. 단 장물을 다시 긴빠이 당한 해군 UDT에서는 뭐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뭐 지들도 훔쳐온 건데 뭐라고 장사 한두 번 하나 뭐. 자, 그럼 정리하면 67년 1월부터 유행하기 시작한 육군 김일병이라는 노래를 대한민국 국군 중에서 해군 UDT가 최초로 표절했다. 언제? 67년 여름에. 이런 구체적인 시기를 말씀드릴 때는 60년대 후반, 이렇게 이제 대충 모호하게 이제 <laughs> 넘어가야 제가 나중에 뒤탈이 없습니다만, 오늘처럼 67년 여름이라고 이렇게 그 시점을 정확히 밝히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죠. 하지만 이건 정확합니다. 왜? 이 노래는 1967년에 UDT 교육을 받은 UDT 13기부터 불렀기 때문입니다. 그럼 같은 UDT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66년에 교육을 수료한 12기 이전에는 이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는 뜻이죠. 노래가 67년 1월에 나왔는데 66년 여름에 UDT 12기가 그 노래를 어떻게 불러요? 66년생이 월남전에 참전했다는 얘기보다도 말이 안 되잖아요. 에? 66년생이면 그래도 내가 4, 5살 때 월남에 갔다고 우길 수나 있지만 세상에 나오지도 않은 노래를 66년에 어떻게 불러요? 예. 맞죠? 예. 자, 그럼 왜 하필 67년 여름이라고 그 시기를 특정하는 거냐? 그 69년 뭐 그때 시작됐을 수도 있고, 또 70년대 초반부터 불렀을 수도 있는데 왜 하필이면 67년 여름이냐? 이런 질문이 가능하죠. 제 답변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노래는 해군UDT 13기 기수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수가는 해군 UDT라든가 해병대 특수수색대처럼 그 교육 과정이 몇 달 이상 아주 긴 경우에 피교육생인 동기생들끼리 자기들 기수를 붙여서 UDT 13기가, 또 해병대 특수수색 24기가, 뭐 25기가 이런 식으로 노래를 만든다는 겁니다. 교육기간이 워낙 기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죠.
<laughs> 아니, 유격훈련 일주일 받으면서 해병대 유격 27기가 28기가 뭐 이딴 식으로 노래를 만들면 그 노래가 뭐 한 수백 개는 나오죠. 예. 그래서 뭐 해병대에서 그냥 유격대가 이거 하나로 통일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검푸른 산속 산길은 사나워도 나는야 언제나 불굴의 유격대, 마지막에 레펠은 낙원이다. 아, 이게 막 이렇게 트로트 이게 뽕짝으로 나온다 욕먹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예, 아무튼 이렇게 끝나는 해병대 유격대가, 이 노래는 육군에서 들어온 노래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아무튼 UDT와 특수수색대가 기수가 또는 차수가를 만든다고 하지만 피교육생 중에 작곡을 하는 사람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지 않고, 또 한두 번 들으면 모든 동기생들이 아주 쉽게 부를 수 있는 그런 노래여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존의 유행가를 가사만 바꿔서 불렀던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시 정리하면 67년 1월에 나온 육군 김일병이라는 유행가는 67년 그해 초여름부터 시작된 해군UDT 13기생들의 기수가가 되었다. 그런데 해병대 특수수색대의 체계적인 교육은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1959년에 UDT 제5기 과정을 수료하고 UDT에 근무하다가 7년 후인 1966년 해간 37기 해병대 장교로 임관한 김치준이라는 분에 의해 68년 5월부터 시작되었다는 게 정설입니다. 또 특수수색교육에서의 교관들은 부사관, 그들 중에 UDT 13기 출신이 있었고 이분에 의해 UDT 13기가는 해병대 수색대가로 다시 태어났다는 게 제 주장입니다. 다시 말하면 해병대 수색교육의 체계를 잡은 분은 UDT 5기 출신의 김치준 당시 중위였지만 부사관, 교관 중에는 그 1년 전인 67년에 UDT 13기 교육을 이수하고 68년에 수색대 교관을 한 분이 있다. 저는 그렇게 추정합니다. 뭐 아무리 UDT 교육이라고 해도 다른 기수의 그 기수가까지 배운다는 건 그건 뭐 있을 수 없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해병대 특수수색 교육은 수색대 요원이 아닌 각 보병연대의 IBS 기습대대 인원들도 정식 수색대 인원들과 같이 교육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7, 80년대 기준 물론 IBS 기습대대 인원 모두가 수색교육을 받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기습대대에서는 나름 정예 요원들을 선발해서 수색교육을 이수하도록 했기 때문에 수색교육을 이수하고 기습대대로 돌아온 인원들의 자부심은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기습대대에서는 이 인원들이 자체 IBS 훈련에서의 교육을 담당했습니다. 부사관은 교관, 병은 조교. 이때 즉 수색대에서 수색교육을 이수하고 IBS 기습대대로 복귀한 인원들이 수색교육 시절 배웠던 수색대가를 특공대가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특공대는 IBS 기습특공대대를 말하는 거죠. 그럼 최종 정리하면 봉봉사중창단이 부른 육군 김일병이라는 노래는 해군UDT 13기가가 되었고 UDT 13기 교육을 수료한 해병대 부사관이 해병대 수색교육을 담당하면서 해병대 수색대가가 되었다. 그런 다음 각 보병연대의 IBS 기습대대 요원들이 수색교육을 이수하고 자대로 복귀해서 다시 특공대가로 만들었다. 아, 이게 뭐 얼마나 대단한 노래였기에 UDT가 훔쳐온 노래를 해병대 수색대가 다시 긴빠이하고 그걸 또 IBS 기습대대가 슬쩍 가져오고, 어쨌든 뭐 훔친 걸 다시 훔치고, 그걸 또 훔쳐오고 깐데 또 까고 뭐 그런 식이네요. 어쨌든 그럼 육군 김일병이라는 대원은 육군 그리고 해군UDT 또 해병대 수색대와 IBS 기습대대를 전부 경험한 거죠. 대단한 김일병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사실 군대에서 이렇게 전출이 많은 사람은 대부분 꼴통이죠. 한 부대에 진득하게 이렇게 오래 있지는 못해요. 자, 그럼 이번에는 노래의 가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군대 싸제가요는 구전에 의해서 후임들에게 전수되다 보니까 시기에 따라 가사가 조금씩 바뀌는데 그 자연스러운 변형은 예외로 하고 해군 UDT와 해병대 수색대 그리고 기습대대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은 노래 가사 속에 등장하는 동물, 즉 해마, 상어, 박쥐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육군 김일병 원곡에서는 짝대기 두 개를 뭐 이렇게 달았는데 UDT에서는 해마를 새겨 달고서 뽐내는 UDT, 그리고 특수수색대에서는 다시 상어로 바뀌었다가 기습대대에서는 박쥐를 새겨 달고서 뽐내는 특공대, 이렇게 동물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화면에 UDT 실 그 휘장에서는 해마가 없습니다. 대신에 오른쪽 심해 잠수사 또는 해난구조대 등으로 불리는 SSU 휘장에서는 양쪽에 해마 두 마리가 이렇게 딱 마주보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어째서 UDT 13기가에서는 해마를 새겨 달고서 뽐내는 UDT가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특수수색대에서는 상어가 보이고 기습특공에서는 검은 박쥐, 그 날개가 보입니다. 이 밖에도 80년대 중반 저희 때 각 그 2대대에서 불렀던 기습특공대가 그 버전에는 UDT 또는 수색대 그 가사에 있는 일부 소절이 빠져 있습니다. 제가 불러보면 금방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뭐 PT 수영에는 투덜대지만 영자 식사에는 용감한 수색대 또는 뭐 용감한 UDT, 이 두 소절이 빠져 있습니다. 그 부분은 생략했다는 뜻이죠. 하지만 80년대 후반 추억록에는 그 가사가 원래대로 있었다고 합니다. 영자 식사에는 용감한 수색대. <clears throat> 어떻게 영자를 식사 먹습니까? 그 UDT하고 수색대는 밥 대신 영자를 먹어요? 먹을 걸 먹어야지. <clears throat> 농담이었습니다. 오늘은 육군 김일병이라는 유행가가 해군 UDT를 거쳐서 해병대 수색대 그리고 IBS 기습대대까지 전파된 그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